오늘은 3월 22일 넷째 주 주일입니다. 예배를 위해 성경책을 준비하시고 단정한 복장을 갖춰 입으시고 또 마음을 다한 헌금을 준비하셔서 이 예배 자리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그랬듯이 장년부 예배 영상을 통해 찬송과 기도를 함께 하시고 또 우리 유초등부 학생들은 전도사님의 설교 영상을 시청한 뒤에 부모님과 함께 장년부 예배 헌금 시간을 함께 하신 다음에 담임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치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기도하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벌써 넷째 주 동안 우리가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그래도 하나님 이렇게나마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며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은혜 받고 그 말씀으로 일주일을 살아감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말씀이 되어 우리가 하나님께 힘을 얻어 살아가는 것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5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5절과 16절 두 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한 지가 4주, 그리고 영상 예배로 드린 지가 3주가 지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지 못하여 예배에 대한 갈급함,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너무나 드리고 싶어하는 그러한 마음을 다들 갖고 있을 것입니다. 2주면 다시 교회에 나올 줄 알았지만 여러 교회에서 확진자가 생겨나고 그로 인해 교회들이 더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영상 예배를 드리는 것에 대해 가슴 아파하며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상 예배만 드리고 그리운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 이 상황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지만 계속 기도하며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3년 동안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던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신비한 기적도 많이 보이셨고, 그리고 사람들이 여태까지 들어보지도 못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 각자가 생각하는 이야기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나누던 이야기 중에 가장 많은 사람이 궁금해했던 이야기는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그런 예수님의 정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로, 사람들의 구원자로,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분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분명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 구약 성경의 예언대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구원자로 생각하는 한편, 어떤 사람들은 이 메시아에 대한 예언 말고 또 다른 예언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그저 엘리야가 다시 온 것이다, 아니면 죽은 세례 요한이 살아난 것이다, 아니면 구약 성경을 쓴 여러 선지자들이 다시 온 것이다, 그 선지자들 중에 한 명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생각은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따라다녔던 예수님의 12 제자들도 이렇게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아셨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생각을 바로 잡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다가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곳에 머무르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묵을 곳을 정하고 제자들과 한 곳에 모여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셨습니다. 너희들이 이곳에 오면서 나에 대한 여러 이야기들을 들었을 텐데 너희가 들은 이야기 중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은 자신들이 들은 이야기를 하나씩 꺼내기 시작하는데, 예수님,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엘리야라고 부릅니다. 예수님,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죽었다가 살아 돌아온 세례 요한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예레미야나 이사야와 같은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들은 예수님도 이미 이곳에 오면서 다 듣고 알고 있었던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도 그것을 제자들에게 물은 것은 제자들의 생각도 비슷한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질문을 한 이유는 바로 이 다음에 베드로의 대답을 통해서 제자들이 제자들이 갖고 있었던 그 생각을 바꾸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이 여러 대답을 듣고서는 제자들에게 다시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그래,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들을 했는데 나를 엘리야라고 세례 요한이라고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다고 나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은 선뜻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좀 전에 말했던 것처럼 제자들 역시 다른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그저 엘리야나 세례 요한이나 또는 여러 선지자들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자들 중에 아무도 이렇게 대답하지 못하고 있는 때에 베드로가 나지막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수님, 주님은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대답을 들은 예수님은 베드로야, 너가 이것을 대답할 수 있었던 것은 너의 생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에 너가 대답을 할 수 있었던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질문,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은 당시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판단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믿음의 갈피를 잡지 못했던 제자들에게 다른 사람의 믿음이 아닌 너희들의 믿음은 무엇이냐? 너희들의 믿음을 나에게 보여라 라고 하시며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질문은요, 지금 우리에게도 하는 질문과도 같습니다. 사람들이 다 코로나 때문에 분위기가 침체되어 있습니다. 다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감염자들을 늘려가고 있는 교회들이 생겨났다며 교회들이 이러한 때에도 그렇게 모여서 예배를 해가지고 감염자를 늘리고 있다며 교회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어쩔 수 없는 가운데 이렇게 영상 예배를 드림으로 모여서 드리는 예배에 대한 갈급함이 더욱 커져만 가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질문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러한 질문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보이는 것, 즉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유대교 사회에서 마치 다른 것을 믿는 것과 같은 것. 그러니까 유대교는 하나님을 믿는데 그리스도인들도 똑같이 하나님을 믿지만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에 아, 저들은 다른 것을 믿는 것이다 라고 욕을 먹고 있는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아시며 제자들에게 자신이 누구냐고 물으시면서 제자들의 믿음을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지금도 여태까지 우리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이 상황으로 인해 각 사람의 모습이, 믿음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지 보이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에 믿음을 보기 위한 질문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거였다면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기 위하여 아마도 이러한 질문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너희에게 주일이란 무엇이냐? 너희에게 예배란 무엇이냐라고 말이죠. 그때 우리의 대답은 어떠해야 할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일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단정히 하여 주님의 말씀대로 용서하지 못한 자가 있다면 용서를 하고 우리의 죄에 대해 온전히 회개하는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거룩히 지키는 것입니다. 또한 예배는 진실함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전부 주께 바치는 것입니다. 라고 바르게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느 시대에나 믿음을 지키는 교회를 향한 고난은 항상 있어 왔습니다. 다만 그 고난의 모습이 옛날에는 끔찍한 끔찍한 괴롭힘과 죽음으로 나타났다면 지금은 아주 편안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교회 역사를 보면요, 아주 괴롭고 끔찍한 그런 고난 가운데서는 교회가 성장을 했지만 그와 반대로 아주 편안한 상태에 지냈던 교회들은 점차 무너져 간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보기에 지금 시대의 교회는 어떠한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과 같이 아주 편안한 고난, 편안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편안한 믿음 생활 가운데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점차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따라하고 그것이 죄인 줄 모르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죄가 계속해서 쌓여만 가는 것, 이것이 바로 고난이지 않을까요?
이것을 우리는 괴로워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이전에 편안했을 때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제대로 보이지 못했다면 이제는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지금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야 할 때입니다. 교회에 나오지 못하지만 더욱 이 주일을 거룩히 지키려고 노력하고 더욱 예배를 영과 진리로 드리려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영상으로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예배 시간으로 정해진 11시에 예배를 드리지 않고 그저 내가 시간이 날 때 아니면 내가 영상을 보고 싶을 때 예배 영상을 보는 그런 준비되지 않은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발 이전에 교회에 나오던 그 모습 그대로 준비된 마음을 가지고 정해진 시간에 맞춰 예배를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최소한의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일 수 있는 것이지 않을까요? 이 유초등부 설교 영상이 어른 예배 영상에 맞춰 함께 드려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설교 영상만 시청하지 말고 꼭 어른 예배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께 은혜의 찬송을 함께 부르고 함께 기도하면서 그리고 함께 준비한 예물을 드리는 이 예배의 모든 시간을 꼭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교회에서 함께하지 못할수록 더 바른 모습으로 주일을 지켜나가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을 보이는, 또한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날마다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아가면서도 감사를 잊고 살아갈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단지 건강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야 하지만 수많은 욕심 가운데 우리는 죄가 더 많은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러한 모습으로는 도저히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 보일 수가 없으니 다시 새롭게 우리의 믿음을 정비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잠잠할 기미가 보이다가도 다시금 수그러들지 않는 코로나로 인해 고통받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전 세계가 겪고 있는 재난인 만큼 온 세계가 이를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회복의 날들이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을 앓고 있는 자들에게 치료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세상으로부터 고난당하는 교회들이 더욱 굳건하여지게 하옵소서. 속히 이전의 날들과 같이 상황이 회복되고 우리의 믿음이 이전보다 더 성장하여지길 소원하오며 사랑으로 이 땅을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설교를 마쳤습니다. 이어서 어른 예배 영상에 헌금 시간 함께 하시고 담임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치면 되겠습니다.